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미술품의 경매 또는 중개사업. 서울옥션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88%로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. 10년 평균 매출액의 성장률은 22%, 비용의 증가율은 20%입니다. 매출은 지난 10년간 증감을 반복해오고 있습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11.3%, 당기순이익률은 5.1%로 낮은 수준입니다. 2018년까지 두 자릿수 이익률을 기록하였으나 이후 큰 폭으로 감소한 모습입니다. 주요 비용은 미술품 등 상품의 매입액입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223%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2배 이상을 유형자산 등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주요 유형자산은 토지 및 건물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의 창출은 적은 모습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68%로 다소 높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374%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유형자산이며 부채는 차입금입니다. 차입 규모는 현금성 자산 대비 3배 이상이며 재무구조는 보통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46%로 보통 수준입니다. 지난 10년 중 총 8회 배당을 실시한 바 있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0.4%입니다. 이상 서울옥션이었습니다.